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벽쪽의 힘 하누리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이십이일 금요경마 선택과 집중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금요경마 승부처 공자입니다. 사 라운드가 첫 번째 선택이고요. 자, 오 라운드가 금요 최고의 선택입니다. 칠 라운드, 팔 라운드 승부 준비되어 있고요. 사, 오, 칠, 팔 경주 금요경마 선택, 그리고 집중을 해야 될 레이스입니다. 자, 첫 경주는 배당을 한번 노려볼 경주로 선정을 했고요. 일 경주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경주 배당 한번 노려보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육 등급 천이백 레이스인데 유력한 입상 후보는 있습니다. 바로 해운대 선샤인. 이 해운대 선샤인이 순발력과 끈기를 두루 겸비한 전력으로서 일단 가장 유력한 입상 후보로 손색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남은 한 자리가 관건이에요. 많은 주목을 받을 마필이 팔 번 런투퀸, 외곽에 있는 십일 번 재즈스타, 두 마필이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재즈스타 같은 경우에 데뷔전 외곽으로 밀려있고 쉽지 않은 경주가 될 것이다 라는 판단입니다. 팔 번 런투퀸도 데뷔전 너무 실망스러웠어요. 순발력과 스피드의 강점을 지니고 있는 마필인데 일단 새벽 훈련을 통해서 좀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 뭐 베스트보이, 운주마하 여러 마필들과 꾸준한 다중병합까지 소화를 하면서 근성 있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유력한 입상권 전력으로 손색은 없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경주 믿음을 주는 그러한 후착 후보는 아니다 라는 판단입니다. 배당 가능 마필들 한번 쭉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안쪽에 골든 나이스, 실전 부진합니다만 주행심사 과정에서 가능성을 보였고 새벽 훈련 시의 탄력감도 많이 호전된 모습이에요. 원더풀 팀, 이 마필도 발주가 매끄럽지 않죠. 하지만 직선주로 올라오는 폭발력을 갖추고 있는 마필입니다. 데뷔전 천삼백에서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긴 했습니다. 발주가 매끄럽지 않은 가운데, 하지만 그때보다는 지금 준비를 잘했어요. 데뷔전은 이 마필이 주행심사를 십이월 달에 치르고 데뷔전을 이월 달에 치렀습니다.
뭐 출전 주기가 좀 길어진 가운데 컨디션 조절에 어려움을 겪었다면 이번에는 상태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노려야 될 타이밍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나머지 마필 중에서도 뭐 육 번 최강 더 원이라는 마필도 밸런스가 상당히 좋고 체형이 좋아요. 전반적으로 띄워주는 마필이다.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개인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좋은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관심권으로 한번 살펴봅니다. 자, 이런 뭐 다수의 마필들이 가능권이에요. 어, 첫 경주는 배당 한번 노리고 들어가야 됩니다. 오 번을 중심으로 인기마 팔 번, 십일 번 요 인기 마필들에게 무리할 필요는 전혀 없지 않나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배당 마필들 뭐 인기마 가운데 한두 정도 방어권으로 고려할 수 있겠죠. 말씀드렸던 이 번 또는 뭐 사 번, 육 번 요런 마필들 한번 눈여겨보면서 풀어갈 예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은 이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육 등급 천사백 이경주입니다. 자, 이번 이경주 유력한 두 마필 강력한 우승 후보가 버티고 있죠. 광야의 함성, 천하사랑 사 번과 팔 번 요 두 마필이 뭐 유력한 도전 세력인데 후차권에서 눈길을 끄는 마필이 한 세 마리 정도가 있어요. 대승리자, 그리고 스타파크, 블레이징맨. 블레이징맨 같은 경우에는 강마급들을 만나면서 일단 뭐 순위는 좀 밀려 있습니다만 힘이 차면서 흐름의 변화가 꾸준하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차권에서 가장 주목해볼 마필이 바로 블레이징맨이에요. 블레이징맨. 특히 직전 경주 체중이 쏙 빠지면서 나름 마필의 전력 변화가 왔고 이번에는 좀 더 좋아졌습니다. 사 등급 마필과 병합을 하면서 최강마린과 병합을 하면서 컨디션을 부쩍 끌어올렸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안쪽에 있는 대승리자 그리고 스타파크 요 두 마필도 나름 가능성 있는 마필들이에요. 뭐 대승리자 같은 경우에 힘있는 종반 힘있는 걸음을 보여왔던 마필이고, 직전 경주는 경주거리가 늘어난 가운데 좀 무력한 모습을 보였는데 해당 거리 경험을 마쳤다 라고 봐야겠죠. 반면 스타파크는 이미 천사백 입상 전적이 있는 마필입니다. 순발력과 끈기를 두루 겸비하고 있고 직전 경주 빠른 흐름에 좀 고전했습니다. 하지만 천사백이라면 거리 경험에서 뭐 대승제 같은 마필들보다 좀 우위에 있기 때문에 그러한 강점이 있다. 자, 이 도전 세력 삼두 뭐 고만고만합니다. 고만고만한데, 자, 일단 사 번과 팔 번 이 두 마필 가운데 축을 세우는 작업이 필요하겠고요. 이 번, 삼 번, 구 번 도전 세력 가운데서는 구 번과 삼 번 쪽에 조금 무게를 둡니다. 사 번, 팔 번 두 마필 가운데 축 세우고 축을 놓고 한방 인정하느냐 아니면 도전 세력 가운데 살피느냐, 그건 현장에서 좀 결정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팔 번 쪽이 천하사랑 쪽이 조금 더 매력 있는 공략 대상이고요. 팔, 사는 기본만 팔 놓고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현 시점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드리면 팔 번, 사 번, 구 번, 삼 번, 이 번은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요 정도 순으로 정리가 가능한 이경주가 아닐까라는 판단입니다. 다음은 삼 경주로 넘어갑니다. 삼 경주입니다. 자, 이번 삼 경주 육 등급 천삼백 모두 열두 마리가 출격합니다. 이강 구도가 조금은 돋보이는 레이스예요. 블리스마린, 외곽에 있는 논스톱 듀티까지 오 번과 십이 번 이 두 마필이 돋보이는 구도기 때문에 딱히 뭐 이번 경주는 뭐 저배당을 좀 인정할 필요도 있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도전 세력 가운데 가능권을 좀 거론해드리면 사 번 폼페이가 김혜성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기 때문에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폼페이보다는 뭐 폼페이도 이번에 꾸준한 병합훈련으로 마필의 근력을, 근성을 많이 보강했다라는 그런 내용이긴 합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브리도킨스타, 이 브리도킨스타가 밸런스가 상당히 잘 잡혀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데뷔전 뭐 성과는 그렇게 썩 좋지 않았습니다만 어, 나름 발놀림이 안정감이 있고 발바꿈도 좋고 직선주로 치고 나오는 탄력도 갖추고 있고 어, 전반 빠르게 성장해 나갈 마필로 손색이 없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브리도킨스타를 한번 주목해 보고 싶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외곽에 있는 십 번 광송마, 안쪽에 있는 일 번 대성드림, 이런 마필들도 경쟁력을 볼 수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간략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오 번과 십이 번 두 마필이 강해요.
저배당 가능성이 있습니다. 도전 세력으로 일 번, 칠 번, 십 번 인기를 모으고 있는 사 번보다는 저는 요런 마필들의 변수를 한번 살펴봐야 된다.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칠 번과 폭발력이 좋은 십 번, 잠재력 있는 일 번 기습이 가능합니다. 데뷔전 천사백이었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만 경주거리를 줄인 대성드림도 이번에는 복병 역할을 톡톡하게 할 수 있을 것이다. 다양한 승식 활용 필요한 마필들입니다. 자, 다음은 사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금요 첫 번째 선택입니다. 금요 첫 승부. 자, 이번 사경주 이 번 오버더 트리플 강축입니다. 강축에 붙여먹기예요. 강축에 붙여먹기. 자, 외곽에 있는 팔 번 하마, 십일 번 원더풀 케이렌, 요런 마필들이 주목받을 레이스인데, 원더풀 케이렌 같은 경우에 뭐 최근 연속 입상으로 기세를 타고 있습니다만, 자, 승급했거든요. 편성이 외곽에서 레이스를 풀어가고 입상까지 연결하기에는 만만치 않다. 해당거리 강점까지 지니고 있고, 이 마필은 결정적으로 이 체중이 마필의 성장에 좀 걸림돌 역할을 할 것이다. 너무 얇아요. 좀 불려야 됩니다. 최소한 뭐 오 등급, 사 등급 올라가려면 이 사백십오의 체중으로 성장하기는 그렇게 쉽지 않을 거예요. 좀 이기면 이제 부담 중량도 올라가야 되고, 물론 이번에는 승급전이기 때문에 부담 중량 오십이, 요 정도라면 뭐 이 체형에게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인기를 모으고 있고요. 하지만 몸싸움 안 되죠. 외곽에서 육 등급에서는 비교적 편안하게 앞선에서 레이스를 풀어갔습니다만, 이번에는 선두권이 좀 두텁고 앞선을 차지할 마필들의 사이즈가 만만치 않아요. 하마의 경우에는 뭐 개인적으로 요 하마를 여기서는 승부로 노리고 들어갈 정도로 요 마필에 대한 어떤 사이즈 기대치는 좀 있는 마필이긴 합니다. 근데 편성 따라죠. 마필도 추입으로 이제 올라오는 힘이 있는 마필인데 앞선이 강해요. 이번 경주가.
선두권에서 뭐 충마도 강축도 있고요. 여기 딱 붙여가지고 여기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다. 후미에서 날라올 시간적인 여유가 없을 것이다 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하마도 이번에 추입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뭐 경주거리가 일단 천육백 길기 때문에 뭐 무빙으로 자리를 잡고 기가 막히게 올라와서 삼, 사 코너 선회하기 전에 뭐 한 오 위권 언저리에 붙어있다? 또는 한 삼, 사 위권까지 붙인다? 별로 힘들이지 않고 무리해서 올라와서는 소용없어요. 그런 전개가 나오면 모르겠습니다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하마도 외곽 감을 수는 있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 이번에는 하마도 힘들다. 결국 인기 이 위, 인기 삼 위 다 힘들어요. 강축에 배당이 좀 나올 수 있는 흐름입니다. 오버 트리플 놓고 여기에 뭐 인기를 모으고 있는 팔 번, 십일 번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배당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첫 번째 선택입니다. 자, 다음은 금요 최고의 선택입니다. 메인입니다. 오늘 하이라이트 승부처. 이번 메인 뭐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을 육 번 세네이트. 이 세네이트 같은 경우에 뭐 지금 이번 경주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만 후창 마필들과 그야말로 전력 격차가 아주 미세합니다. 이번 경주는 인기 일 위부터 쭉 뭐 아주 그냥 미세할 정도로 배당판이 일 놓고 일 놓고 쭉 뚫리는 그런 배당판이 아니에요. 뭐 여기서 인기를 아, 육 놓고 예를 들어서 뭐 육, 이가 깜빡이면 뭐 육, 일, 그 다음 또 일, 이 팔리고, 그 다음 순위 뭐 십, 일 텐 팔리고, 이 텐 팔리고, 요런 식으로 깜빡이가 중구난방으로 형성될 수 있는 그런 배당판입니다. 혼전이라는 얘기죠. 한마디로. 한마디로 혼전이라는 얘기인데 이 혼전구도에서 충마 역할을 해낼 수 있을 것인가. 두 번의 경주를 딱 분석을 해보면요. 선두권 비교적 편안하게 따라가서 버텨냅니다. 뭐 종반 흐름 나쁘지는 않았어요. 요 레이스도 선입권 곱게 따라간 이후에 직선주로에서 근성을 발휘하면서 입상을 해냅니다. 요 두 마필에, 아, 두 번의 경주를 보면은 나름 편안한 전개 끝에 입상을 해내고 승급전 벽에 막히죠. 그리고 이번 경주 편성 오히려 직전보다 더 힘들어요. 저는 세네이트를 꺾어버리고 갈 예정입니다. 세네이트는 이번 경주 인기마로서 역할 쉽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이번 본다이어 또한 맥시멈 본전 방어, 아니면 저는 개인적으로 꺾느냐 본전 방어하느냐, 요거 지금 한 오 대 오 정도로 보고 있어요. 요쪽에 무게추가 살짝 기울 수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마음이 살짝 기울었어요. 비슷하거나 기울었거나. 그래서 본다이아도 현장에서 최종적으로 판단하겠습니다만 강하게 보지 않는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믿고 가는 마필 이번 경주 메인의 중심 우뚝 서 있습니다. 그리고 때릴 마필도 역시 배당이 짭짤하게 나와줄 마권이에요. 이번 경주는 화끈하게 한번 붙어볼 수 있는 금요 최고의 선택. 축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축에 대한 믿음이 있고요. 후차권도 인기 마필들이 불안하기 때문에 좋은 배당을 확률 높은 그런 공략으로 잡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다음은 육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이번 경주 혼합 사 군 천사백 열두 마리가 출격합니다. 인기 마필들 간 접전 구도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직전 경주 제가 현장에서 강력하게 권해드렸던 최고의 꿈, 그리고 판타스틱 월드, 위너블 에디션. 이 판타스틱 월드와 위너블 에디션은 모두 김혜성 기수가 입상을 기록했던 마필인데 김혜성 기수의 선택은 위너블 에디션이에요. 요즘만 뭐 잘 컨트롤한다면 삼 번, 십 번, 십이 번 여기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레이스다. 홀짝 게임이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다음은 칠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금요 칠 경주입니다. 사 등급 천이백 열두 마리가 출격합니다. 자, 이번 경주 세 번째 선택입니다. 금요 세 번째 선택. 인기를 모을 마필이 미라클 원, 김혜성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 미라클 원, 상림여왕 권오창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습니다. 최근 삼 인 여왕은 뛸 때마다 솔직히 조금 놀래키는 모습이 있어요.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만 기대 이상이었고요. 직전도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뛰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한 단계 윗구미로, 지금 오 세인데 오 세에 접어들면서 마필이 제대로 이제 힘이 차고 흐름이 나와주는 것 같아요. 그런데 또 편성이 강해요. 제가 계속해서 이 마필을 좀 약하게 봤던 이유가 편성이 강해지기 때문에 뛸 때마다 만만치 않아요. 근데 그 강한 편성에서 뛸 때마다 제 예상치를 웃도는 경주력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이번에 또 어려워요, 편성이. 근데 이번에 인기를 좀 모으고 있습니다. 미라클 원 사이즈 뭐 이날만큼만 뛰면 현 등급 어떤 편성에서도 입상이 가능했던 경주력이에요. 이날 보여준 경주력은. 그래서 뭐 미라클 원은 일단 기본적으로 무시할 수 없긴 한데, 자, 어쨌든 칠 번과 십 번 저는 상임여왕을 이번에도 추천드리지 않을 예정입니다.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만 미라클 원 또한 저는 이번 경주 방어권으로 돌리겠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이날 보여준 경주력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만 최근 두 번은 약간 기대에 못 미치거나 컨디션이 약간 다운된 그런 모습이 아니었나 라는 판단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능력이 올라온 마필, 제가 믿고 가는 축이 있습니다. 강한 근성이 이 마필의 강점이에요. 한동안 난조를 보이다가 살아났죠. 바로 그 녀석을 놓고 승부를 가져갈 예정입니다. 한 세 방 정도 압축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인기를 몰 상임여왕을 꺾어버리고 힘을 한번 실어드릴 금요 세 번째 선택입니다. 자, 마지막 선택으로 가겠습니다. 금요 마지막 선택 팔 경주 삼 등급 천팔백 열두 마리가 출격합니다. 외곽에 있는 두 마필이 인기를 모으는 경주죠. 판타스틱 필드, 그랜드선, 그랜드선 오십칠. 저는 가능하다 봅니다. 오십칠이라도. 왜? 이 마필은 유연합니다. 오백 킬로그램대가 훌쩍 넘는 체형에 유연성을 갖추고 있어요. 부담 중량 극복 능력이 좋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마필은 기본적인 떡대도 좋고 유연함을 갖추고 있고, 그래서 오십칠의 부담 중량에 크게 민감하지는 않을 것이다. 물론 아무래도 이 타임에 영향을 주겠죠. 여기서 약간 다운될 겁니다. 하지만 능력 발휘에 큰 어려움이 없을 정도다 라고 봅니다. 디스톨티드 유머, 제가 좋아하는 혈통인데요. 상 프리미엄급 시수말의 자마입니다. 뭐 국내에서 이 디스톨티드 유머의 자마들이 그렇게 큰 활약을 펼치지 못했습니다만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혈통이에요. 자, 판타스틱 필드. 판타스틱 필드 또한 직전 승급전 기대 이상, 기대 이상 뛰었다라는 판단이에요. 천팔백으로 경주거리가 대폭 늘어난 가운데 승급전 만만치 않은 편성이었거든요. 근데 판타스틱 필드의 기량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선행이 아닌 선입으로 따라가면서도 근성을 보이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 인상적이었어요. 이번 경주 뭐 선두권 공략 그렇게 뭐 또 수월한 상황은 아닙니다. 내측에 이제 뭐 순발력이 좀 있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직전처럼 못 붙어도 두 번째, 세 번째는 붙어갈 수 있는 순발력과 스피드를 가지고 있고, 외곽에서 감아버린다면 안쪽에서 방심하고 그러면 판타스틱 필드가 의외로 쉽게 엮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외곽에 있는 두 마필이 좋긴 합니다. 둘 다 좋아요. 근데 이렇게 마무리되지는 않을 거예요. 십일, 십일호. 십일, 십이로 마무리될 경주는 아니다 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제가 믿고 가는 축이 있습니다. 믿고 가는 축이 있어요. 그 녀석을 놓고 힘을 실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십일, 십이뿐만 아니라 바로 그 위에 있는 주력해야 될 마필, 제가 고민 중인데요. 이 주력 마권은 지금 오픈한다면 십일 판타스틱 필드하고 주력 마권하고 좀 고민 중이에요. 그랜드선은 방어로 가져갈 겁니다. 뭐 경주력에 큰 영향은 없다라고 제가 분명 말씀드렸습니다만, 또 외곽에 직전보다 약간 다운된 성적이라면 방어로 돌리는 게 맞죠. 배당 매력도 없고. 그래서 요런 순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하고 지금 정리를 해뒀습니다. 그랜드선 방어, 판타스틱 필드는 제가 노리는 복병하고 주력 마권을 다투고 있다라는 말씀까지 드립니다. 믿고 가는 축 서 있고요. 압축 해드릴 마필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선택입니다. 자, 금요경마 여덟 개 경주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어, 이번 금요경마 뭐 붙어볼만 흐름이다. 아주 뭐 심한 혼전 구도를 보이는 경주가 어, 그렇게 많이 없어요. 혼전 구도가 한 서너 경주 있는데 그거 다 정리가 가능한 수준이고요. 그리고 축 세우고 압축해드릴 수 있는 경주도 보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금요경마는 좋은 성적이 예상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 금요경마 스타트 잘 끊고 토요경마, 일요경마의 자금을 좀 불리는 그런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오늘 내일 오늘 잘 준비를 해서 도움되는 내용을 들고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